하고 자라나서 성인이 되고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그 자녀가 자라는 동안 나이가 들어갑니다. 그 자녀들이 또 더 많이 성장해서 또 그들이 또 그들의 자녀를 낳을 때쯤이 될까요? 그리고 이 땅에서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한 사람이 한 생명이 겪게 되는 일들은 얼마나 많은 일들일까요? 오늘 우리 교회학교 자녀들이 또 수료를 하고 진급을 하는 아주 또 기뻐하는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귀한 자리에 우리 성도님들 다들 오셨는데요. 우리 모두에게 어떤 때가 있었습니까? 우리 모두는요, 생명이 잉태되는 그 놀라운 순간이 우리 모두에게는 있었습니다. 부모님의 품에서 자라는 때가 있었고요. 또 어느덧 자녀를 낳아서 기르는 동안 훌쩍 세월이 지나가 버리는 것을 또 느끼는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일들을 여러분 경험하셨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감히 헤아리기가 어려울 것인데요. 지구상의 인구가 몇십억이 된다고 하죠. 나와 같은 사람, 나와 나이가 비슷하고 나보다 또 나이가 또 좀 어린 사람이 있기도 하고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 그런 사람이 몇 명이 있다고요? 몇십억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만 그렇습니다. 지나간 시간 얼마나 많은 사람이 태어났을까요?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아갔던 그 수많은 사람들, 또 무언가 흔적을 남기고 그들은 떠나갔을 텐데, 그리고 또 앞으로는 또 어떻습니까? 앞으로 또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또 수십 명의 수십억의 사람들이 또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또 그 다음 세대 또 수십억이 또 태어나고, 도무지 여러분, 사람이 뭡니까? 인생이 무엇란 말입니까? 오늘 우리 유아유치부 또 소년부 중고등부 우리 자녀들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지금 우리 목사님이 지금 무슨 이야기 하는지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죠? 지금 인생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인생이 뭔가 도대체. 저도 아직 젊잖아요. 인생을 논하기에는 아직 이른 것 같습니다.
오늘 읽었던 신명기 말씀은 모세의 고별 설교라고 하는 모세오경의 마지막 다섯 번째 성경의 말씀입니다. 거듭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런 뜻인데요. 모세가 그의 일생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었고요. 또 동시에 출애굽, 그러니까 1세대죠. 그 출애굽 1세대는 모두 다 죽고 광야에서 40년이 지난 이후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에서 1장 1절로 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숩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10하루 길이었더라. 40째 해 11째 달 그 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일렀으니. 그러니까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 그 세대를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출애굽 2세대라고 부를까요? 아니면 광야 1세대라고 부를까요? 어쨌든 그러기에 그 광야에서 태어난 이들에게는요, 이 신명기의 말씀은 그 신명기라는 뜻에 거듭 주시는 그런 명령이기 전에 그들에게는 처음 주어지는 새로운 명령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자라오면서 그 광야 생활을 하면서 부모님으로부터 또 모세나 지도자들로부터 수많은 이야기들을 들었겠지만 이 신명기의 말씀, 출애굽 1세대에게는 거듭 주어지는 말씀이겠지만 새로운 광야 1세대에게는요, 새롭게 주어지는 명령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읽었던 본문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아멘. 누가 주신 명령입니까? 누가 주신 규례 법도인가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준 것이라고 했습니까? 너희다, 너희. 여기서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명령이다. 그러면 이 너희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명령을 어디에서 지켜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육하원칙에 따라서 누가? 하나님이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디서 지켜야 될 말씀? 가나안 건너갈 그 땅에서 지켜야 될 말씀이다. 그리고 2절 3절 말씀인데 우리 2절 3절 말씀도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아까는 너희라고 했고요. 그들이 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한다고 했는데 이제는 좀 더 자세히 너희가 누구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냐? 바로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다. 가족 공동체에게 주어지는 명령이라는 거죠. 세대와 세대를 아울러서 주어지는 명령이다. 그런데 저는 그다음 문구에서 이렇게 쭉 읽다가 시선이 잠시 좀 더 오래 멈추었는데요. 어떤 문구냐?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언제요? 평생에, 평생. 너와 네 아들 네 손자면 여기서 말하는 너는 누굽니까? 너는 할아버지죠. 그죠? 할아버지, 할머니죠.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도, 그리고 아버지, 어머니도, 그리고 그 손자가 되는 아들, 딸들도 모두 이 명령의 말씀을 지키는데 언제 지켜야 한다는 것인가요? 언제요? 평생토록 지켜야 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평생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러니까 일생을 살아가다가 어떤 때는 하나님을 경외했다가 또 어떤 때는 좀 마음이 별로 안 좋고 별로 믿어지지가 않아서 잘 섬기지 못하고 경외하지 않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평생 동안 계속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입니다. 멈추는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한결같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언제요? 평생. 평생이라는 뜻이요, 세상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그 동안을 말한다고 합니다. 영어로는요, all life.
그렇다면은 왜 그렇게 평생 동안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가? 이유가 뭡니까? 이유, why? WHY. 이유가 뭐냐? 말씀 보니까 내 날이 장구하게 하기 위함이다. 또 내가 복을 받기 위함이다. 또 내가 사는 곳에서 크게 번성하기 위해서다. 여러분, 인생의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법, 그 도서관에 가보면은요, 인생 성공 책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죠? 엄청 많을 거예요. 뭐 인간관계를 잘하는 책, 돈을 많이 버는 경제학 서적, 건강의 비법, 장수의 비결, 경영학, 정치학. 도서관에 가보면은요, 정말 쌓여 있을 만큼 정말 쌓여 있는 책으로 거의 집을 지을 만큼 그렇게 책이 많이 쌓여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정말 하나같이 참 지혜들이 담겨 있는 것이죠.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의 그 생명의 복, 장수의 복을 누리고 또 복을 받고 또 크게 번성하게 살아가는 길은요, 생각보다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그렇게 멀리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막 머리를 싸매가지고 막 연구를 하고 연구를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닐 거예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과 규례를 따라서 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학교 우리 학생들 또 자녀들 수료를 하고 또 진급을 하는데 기특하죠, 그죠? 우리 어느새 한 해에 주어진 모든 과정을 다 마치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초등부에서 또 소년부에서 또 중등부에서 또 고등부에서 이렇게 또 한 단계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떻게 될까요? 이제 또 청년부 갔다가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또 나이가 들면은 한 30이 되고, 또 30이 되면 또 그 다음 또 몇 살이 됩니까? 또 뭐 금세 또 40이 되고요. 우리 앞에 있는 우리 유아 유치부 아이들이요. 그 또 금세 또 몇 살 될까요? 아휴, 너무 먼 그 일인가요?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그 30이 되고 40이 되고 50이 되고, 예, 좀 많이 걸렸습니까? 아니면 눈 깜짝만 했습니까? 그냥 눈 깜짝하니까 지금 왔잖아요. 우리 아이들이요, 유아 유치부, 우리 소년부, 우리 중고등부 애들이, 우리 학생들이 있는데 어느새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되고 80이 되고 100세가 됐고 100세. 그런데 그 평생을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뭐다? 나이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나이가 중요하지. 유아 유치부 아이든 초등생이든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아이든 어른이든 노인이든 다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까? 너와 내 아들과 내 손자가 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평생에 하나님 경외하고 말씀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우리 교회학교 부서에서 선물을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성경책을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성경책이 제법 비쌉니다. 크기는 별로 안 커도요. 저게 제법 몇만 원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속에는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이 있습니다. 왜냐고요? 성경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누가 주신 말씀인가요? 우리 부장님이 주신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누구에게 주신 말씀입니까? 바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어디서 지킬 말씀일까요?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그 어떤 곳이라도 그곳에서 지켜야 될 말씀. 왜 말씀을 지켜야 됩니까? 장수. 내 생명이 길리라. 생명이라는 복, 또 복을 누리고 크게 번성하게 하기 위해서이다. 그리고 언제 지켜야 되는 말씀이라고요? 바로 평생토록 지킬 말씀이다. 여러분, 인생이 뭡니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요? 도대체 인생의 성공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인생을 다른 말로 여러분 평생이라는 단어로 바꿔볼 수 있을까요? 세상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그 동안. 바라기는 평생 하나님 말씀 따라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 아멘이죠? 100세까지 아멘? 100살까지 아멘? 아멘. 예, 아침 이슬, 안개와 같은 인생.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에 빗대어 본다고 하면은요, 영원의 시간에서 본다면요, 우리 한 사람의 인생은요, 정말 찰나의 순간이겠죠. 그렇지만 이사야 40장 8절 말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든다면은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에게도요 확실한 영원의 약속이 있는 줄 믿습니다. 바로 영원한 천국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설교 말씀이요, 우리 학생들에게는 좀 어려울지 모르겠습니다. 어렵나요? 좀 어렵죠? 그런데 한 가지만 기억합시다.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이 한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이 없어요. 한 해가 가고 또 새로운 한 해가 다가와도요, 변함이 없습니다. 한 세대가 가고 또 한 세대가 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올해도 새해에도 우리가 평생토록 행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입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연세가 지긋하신 우리 어르신들까지 평생에 행할 일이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주일, 송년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 해 동안 얼마나 하나님 경외하면서 저희들 살아왔습니까? 진리의 말씀 따라 생명의 말씀 따라 살아왔습니까? 주님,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상을 살아갈 저희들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직 평생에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련 및 진급을 하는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있습니다. 평생토록 주님을 따르고 하나님 말씀 따라 모든 복을 누리는 은혜가 평생토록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